음주를 하게 되면 우리 몸은 염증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근데 거기를 잠궈버리면 영양 공급이랑 세포 공급이 원활하게 되지 않겠죠. 피우지 말라 그랬는데 하고 피우죠. 안 아파요. 안 아픕니다. 100% 안 아픕니다. 그러니까 또 핍니다. 안녕하세요. 이현정의 물음표 치과의사 이현정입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이죠. 음주, 흡연 언제부터 할 수 있나? 상악동 거상술뿐만 아니라 모든 시술과 수술을 하고 난 환자분들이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언제 술 마실 수 있나요? 언제부터 담배 펴도 되나요? 입니다. 오늘도 제가 들었는데요. <laughs> 음주를 하게 되면 우리 몸은 염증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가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한 부위도 염증 상태가 됩니다. 염증 상태가 되면서 아물게 되는데, 그렇지 않아도 수술해서 염증 상태인 곳에 술까지 먹어서 염증을 다 얹어버리는 거죠. 물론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도 술을 먹으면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 확률을 낮추기 위해서 먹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술은 이 염증 상태가 가라앉을 때까지, 얻는 행위가 생기지 않도록 가라앉을 때까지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 흡연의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흡연을 하게 되면 혈관을 수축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담배가 혈관을 수축시키는데, 혈관은 내가 수술한 부위에 상처가 아물도록 해주는 세포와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거기를 잠궈버리면 영양 공급이랑 세포 공급이 원활하게 되지 않겠죠. 그러면 거기가 아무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더 시간이 걸리거나 혹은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초기 염증이 없어지는 기간, 안정적으로 2주 정도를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 너무너무 못 참겠다 싶으시면 한 대 정도 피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한 대를 딱 피워요. 피우지 말라 그랬는데 하고 피우죠. 안 아파요. 안 아픕니다. 100% 안 아픕니다. 그러니까 또 핍니다. 그러면 이 문제가 언제 생기냐면요, 수도꼭지를 잠궈서 물을 못 주니까 나무가 바로 고사하지 않죠. 물이 공급이 안 되면 나중에 말라 죽는 현상이 생기잖아요. 마찬가지로 그 수술한 부위가 담배를 핀다고 해서 곧바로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나중에 그 수술 부위가 영양 공급을 제대로 못 받아서 쉽게 말하면 괴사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게 나중에 나타나기 때문에 수술 끝나고 담배 피고 한참 뒤에 선생님 아파요, 너무 아파요 하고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대부분은 거의 다 담배 때문이거든요. 만약에 너무 못 참고 한 대 폈다, 한 대 괜찮은데요, 아프지 않고 괜찮다고 해서 방심하고 계속 피우는 거는 하지 말아 주십시오. 입속은 우리가 수술한 부위가 보이지 않잖아요. 만약에 여러분이 넘어지셔서 여기가 까졌다고 할게요. 촥 까져서 피가 흐르고 있어요. 여기에다가 담배 연기를 내뿜을 수 있으세요? 못 하시겠죠. 보이는 곳이다 보니까 안 하게 되는데 입속에 있는 수술 부위는 안 보이는 곳이다 보니까 우리가 방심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주의사항 조금만 더 잘 지켜주시면 어렵게 돈 들여서 수술한 곳 잘 쓸 수 있도록 해드릴 거니까요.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